안녕하세요. 다원튜브 다원이에요. 오늘은 있잖아요. 주원튜브랑 함께 냐하 피피 오위시 이거 알죠? 흔한 남매 그걸 한번 따라해보려고 하는데 혼자는 재미가 없으니까 주원튜브랑 한번 같이 해볼게요. 한번 같이 불러줘. 주원튜브!
근데 난 이것도 가져. 나나나나나나나나나.
이거 제가 만든 건데 이상해요.
다시
오늘은 같이 흔한 남매 냐하 피피 오위시 엄마 이걸 한번 따라해볼 건데요. 준비됐나요?
네.
그럼 한번 가보시죠. 고고 띵.
잠깐만요.
아, 왜요? 빨리 해야 돼요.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잠깐만 다시 보여주세요.
근데 에이미는 망했어요.
엄마 왜?
잘했는데요?
엄마, 우리 안 열려서 잠근 줄 알았어.
네, 뭐 그동안 제가
여기
이렇게 붙일게요. 주원튜브 왜 이렇게 안 오죠? 한 번 더 불러볼까요? 주원튜브! 한 번 더 더 큰 소리로 함께 외쳐보세요. 하나, 둘, 셋, 넷. 주원튜브!
되게 멋지게 가려고. 엄마, 나 머리 멋져지고 싶다는.
드디어 왔어요. 그냥 한번 해볼게요.
주원튜브 머리에다 뭐 바르고 왔어요?
제일 발랐나봐요. 하나, 둘, 셋, 넷. 냐하, 피피, 오위!
아, 삐.
이이이. 어머.
저 슬라임 여기 발랐어요.
<laughs>
아, 그래요?
슬라임 왜 발라요?
아, 그 노래 한번 다시 한번 불러줘 보세요.
어떤 노래요?
금방 한 거예요.
냐하, 피피, 오위! 이이이. 어머.
<laughs> 재밌네.
찍어. 에, 프리모.
이거 잡으면 안 되지.
에, 프리모. 아, 프리모.
자, 오늘 뭘 해볼 거냐면,
파이팅. 에, 프리모. 보보.
오늘 이게 주제가 아니라 원래 제가 이거를 영상 찍으려고 했거든요, 만들기?
뭐?
근데 있잖아요, 이거
뒤로 가.
야?
만들기 너무 어려워서 초보들은 못 만들 것 같아서 제가 한번 그냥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네. 네, 다음에
다음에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네.
알려드릴게요.
엄마, 내가 뭐야?
한 시간 함께해요. 안녕!
나나나나나나나나.
주원 인사.
안녕.
안녕.